오늘 수원 캠퍼스에서 대동제를 해서 축제에 왔습니다.
왔습니다. 와, 대학생활에 축제는 빠질 수가 없죠? 오늘 누가 오죠?
오늘 쿠기.
쿠기.
원래 청하가 올 예정이었는데 아파서 헤이즈로 변경이 되었고요. 그리고 제이팍이 옵니다.
J8! 오!
안녕하세요.
오늘의 룩 소개 부탁드릴게요.
저는 일단 작년 대동제 티를 입어줬고요. 이거 보세요.
짜잔.
그리고 이거는
이거는 오늘 둘이 살짝 similar look이네요.
제가
바지 핏이.
바지만 similar는.
<laughs> 네, 이거는요?
좋아하는 쇼핑몰에서 산 버뮤다 팬츠고요.
네.
이것도 작년 대동제 타월이고요.
작년 거네요? 네. 혹시 타임 슬립 하셨나요?
네, 전 아직 작년을 <laughs>
아직 새내기 마음가짐으로.
네, 그렇게 됐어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의 룩 소개 부탁드려요.
오늘은 제가 작년에 산 야구 유니폼을 입었고요.
네.
그리고
돌아서 뒤에도 보여주세요. 가방을 좀 빼주세요. 2, 3.
23학번이라서 23이 써있어요.
네.
그리고 이거는 작년 에스카라 때 산 손수건이고요. 그리고 바지는 제가 좋아하는 바지 입었고요.
제가 고무줄 넣어줬잖아요.
아, 맞아요. 신발은 일부러 높은 걸 신고 왔어요. 오늘 멀리까지 잘 보기 위해서.
저는 오늘 초록색으로 입었는데요. 이거는 삿포로에서 그 비니 <laughs> 쓴 귀여운 오빠가 계속 かわいいかわいい 해서 산 빈티지.
아니잖아.
맞아. 비니를 안 썼나? 아무튼 모자 쓴 오빠가 귀엽다 해서 산
귀여워요.
무려 7만 원이에요.
네?
7만 원. 거금을 주고 샀고요. 그리고 치마는 아무거나 주워 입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재작년에 도쿄 가서 산 휴먼메이드 양말입니다. 3만 원짜리예요.
양말이 3만 원?
저의 사치템 중 하나.
이거는 뭔가요?
그리고 이거는 제가 오늘 열심히 아침부터 지하철을 타고 와서 산 올해 응원 타올입니다. 낭만로. 귀엽죠?
네. 지금 푸드코트를 먼저 한번 둘러볼까요?
네.
좋아요.
갑시다.
뭐가 있는지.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.
닭꼬치 먹게요.
네.
전 아까 먹었어요.
저는 배가 부르지만 먹을 거예요.
줄이 좀 기네요.
두꺼운 닭꼬치보단 얇은 이 싼마이 닭꼬치 개꿀.
다른 푸드코트도 가볼까요? 푸드트럭도 가볼까요?
네.
네.
맛있겠다!
먹을래?
뭘 가져왔냐면 얘요. 추울까봐 전 반팔을 입고 왔기 때문에 이거 가져왔고 후드티예요. 입학식 때 받은 후드티.
후드 집업.
그리고 후드 집업. 그리고 젤리. 이거 이따 걸리나?
성균인 존 들어갈 땐 걸려.
아, 젤리 가져왔고요. 끝이에요.
저는 다닐 때 가볍게 다니자라는 주의라서 이렇게 가방을 매긴 했지만 이거는 페이크고요. 오로지 물만 가져왔습니다.
선크림 아니고. 거울? 자자. 이제 박재범 씨가 물을 뿌릴 때 물을 뿌리고 나서 내 얼굴이 괜찮은가 확인을 하기 위해서 거울이 필요합니다. 왜냐? 내 옆에 썸남이 있으면 어떡해요? 아니요, 내 옆에 잘생긴 사람이 있으면 어떡해요?
썸남 맞아요?
근데 그걸 위해서 있고요. 아, 휴족 시간 있어요. 휴족 시간. 이거 다리가 겁나 아프기 때문에 왜 이렇게 꾹꾹 하지? 아무튼 다리가 아프기 때문에 집 갈 때 붙여줘야 하거든요. 그리고요. 아, 이거 필수. 사랑스러운 저의 보조 배터리.
다행이다.
그런데 이게 충전이 지금 잘 안 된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<laughs> 제가 먼저 해요. 죄송하죠. <laughs> 아침부터 있으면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꼭 필요하고요.
오늘 이렇게 <laughs> 대동제를 즐겨봤는데요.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너무 재밌었고요. 그 박재범 너무 잘생겼고 마지막에 디제잉도 아주 최고였어요.
완전 재밌었습니다. 성대 와서 같이 축제 즐겨요.
축제 즐겨요. 안녕.
안녕.
나 영상이야.